부처님의 가르침을 찬탄하는 보현행원을 봉송하겠습니다. 스님께 법을 청하는 청법가를 봉송하겠습니다.
오늘 법을 설해 주실 스님께 예를 갖추어 삼정례를 올리겠습니다. 설법을 듣기 전에 잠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는 입정에 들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 주 잘 계셨습니까? 예, 많이 더워졌네요, 날이.
네, 많이 덥습니다.
네네. <laughs> 저기 그 종교는 뭐 세계의 3대 종교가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예요. 그만큼 세계에서 인정하는 건데 그 세 가지 종교의 특징을 보면 인간의 어떤 그 이지적인 것 갖고는 진리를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불가사의하다. 그 불가사의한 것을 초월한 것이 바로 이 종교. 그러니까 신의 입장에서 종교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신의 입장에서 종교를 얘기하고 있다면 우리가 신이 돼야 되는데 신이 될 수 없으니까 그럼 인간의 입장에서 신이 된다는 건 어떤 걸까 하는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그 밑에 이제 뭐 인문학, 뭐 정치, 경제, 사회, 뭐 철학, 의학, 과학 같은 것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인간 사회에서 이렇게 뭐 필요한 그런 학문입니다. 그런데 그 인간 사회에서 가장 뛰어난 게 이제 종교. 이 종이라는 것은 가장 근본이라 해서 종이고 그 근본에 대해서 가르친 것이 교, 그 종교예요. 그중에 이제 불교를 저희가 배우는데 이 불교 특히 저번 시간에 이제 반야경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 시간에는 법화경에 대해서 배우는데 내용은 거의 뭐 별반 다른 게 없는데 반야경은 부정을 통해서 긍정 가고 이 법화경은 긍정을 통해서 긍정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 때문에 그거를 좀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해주시고 지금까지 배운 거는 이제 서론에 있어서 부처님이 이제 위대한 진리를 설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제가 있다. 어떤 그런 전조현상이 있다 해가지고 그거를 지금 말씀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위대한 진리는 이 방편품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방편품이라고 이 품명을 이렇게 명명했지만 이 세상은 방편 아닌 것이 없다는 거죠. 우주의 진리는 보이지 않는데 우주의 진리가 인연에서 나타날 때는 그 방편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방편에 의해서 나타난 모든 것이 결국은 이제 우주의 의사로서 나에게 주어진 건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바로 방편에 대한 뜻이에요.
그래서 이 방편품에는 이 법화경에서 제일 중요한 제법실상 십여시에 대한 가르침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대사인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일대사인연은 하나의 큰 일인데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되는 겁니다. 결국은 부처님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또 우리가 부처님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쓰여져 있거든요. 그리고 요 방편품에서 제가 이제 주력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는 그만큼 이 방편품이 어려워요. 이론이기 때문에. 근데 요거 약간 개념 정리가 되면 다음 시간부터 비유품 들어갈 건데, 비유품부터는 비유예요. 비유기 때문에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도 쑥쑥 이제 이야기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비유니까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개념 정리한 거를 이렇게 조금 잘 끌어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제 제법실상 십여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오늘 또 회장님께서 이 프린트를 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프린트를 제가 그 원고를 보내드렸는데 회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해 주셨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인연이라는 건요, 정말 중요합니다. 대통령이 되는 인연이 있고, 회장이 되는 인연이 있고, 총무가 되는 인연이 있어요. 근데 왜 그 인연이 있겠어요? 필요해서 인연이 생긴 겁니다. 근데 그게 방편이에요. 이 방편인데 그 방편은 우리가 일반적인 개념은 방편은 거짓을 하는데 나중에 프린트 써놨어요. 거짓이 아니라 필요해서 모든 게 주어진다는 걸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제법실상 십여시에 대해서 어떤 전체적인 개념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그것까지만 있으면 재미없어요. 우리가 이 불교 법화경을 배우는 이유는 이 가르침을 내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지만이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거든요. 그죠? 그냥 아 해가지고 걸림없이 산다 하더라도 걸림없이 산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걸림없이 사는 것은 기본이고, 걸림없이 살아가면서 나도 성장시키고 상대도 성장시키는 그런 관계법, 정신세계, 결국 마음가짐을 먼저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음가짐을 어떤 작용을 통해서 이 관계를 통해서 이걸 갖다가 실천해 나가면서 나도 성장해서 부처님 되는 그런 그 길을 가까이 가는 거고, 상대도 상대를 하여금 부처님이 가는 길을 이렇게 인도해 주는 게 바로 보살이라는 거죠. 이게 없으면 불교는 죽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강하게 강하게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좀 악센트를 높여가지고 조금 이렇게 억양을 높여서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근데 처음에 못 받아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이게 받게 됩니다. 이 때문에 공부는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배운 이 불교라고 하는 것은 미학이잖아요.
그죠? 미학으로 배웠잖아. 아, 좋은 사람으로 있기 위해서 배운 거예요. 내가 진짜 어떤 것도 참고 어떤 것도 마음 비우고 어떤 것도 이해하고 그래가지고 남는 게 뭐 있어요? 이해가 안 되거든요. 표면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여기서 걸려버려요. 그러면 그게 걸린 게 한 번, 두 번 쌓이면 터져버립니다. 그때는 걷잡을 수 없어요. 그런 공부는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그런 공부를 통해서 더 한 단계 성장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오늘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마음을 가지면 가지고 어떻게 내가 상대하고 관계를 할까. 결국 이 우주라는 것은 결국 허공과 같잖아요. 무한대의 어떤 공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 마음이 허공처럼 크면 어떤 것도 수용하지 못할 게 없죠. 근데 어떤 것도 수용하지 못할 게 없으면 다 받아들이고, 자, 저 상대를 위해서 어떻게라도 해줄 수 있어요. 마음의 역량이 크면. 근데 마음의 역량이 크지 않거든요. 왜? 자아 때문에. 고집, 자기 옳다고 하는 생각, 또 자기 잘난 체, 교만, 오만, 그런 것이 있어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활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법실상은 어렵다는 게 오직 부처님과 부처님만이 알 수 있다는 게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때 너무나 범위가 넓으니까 그 범위 넓은 것에 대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한되면 안 돼요. 이거다 저거다 해버리면 안 되죠. 이거다 할 때 그건 내 생각이지. 저거다 할 때 그건 내 생각이지. 그래서 그때부터 변해지거든요. 아니, 자기 생각만 옳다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보세요. 이 프린트를 보실 때 이 교재에 있어서 교재 몇 페이지냐면, 예, 뭐 진도 얼마 나가지 않았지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교재 44쪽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각인을 시켜야 됩니다. 법화경 이 44쪽, 우리 그 무비스님이 번역하신 이 법화경 교재에 있어서 44쪽에 3번, 4번 단락이 상당히 중요해서 이 4번 단락은 략법화, 법화경을 줄인 겁니다. 생략한 거예요. 축약시킨 겁니다. 그래서 4번이 법화경의 어떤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에. 근데 여기 나오죠? 오직 부처님과 부처님을 알 수 있다 했죠? 그게 십여시예요. 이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오늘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 58페이지 이제 일대사인연 오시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오늘 이제 방편품 마칠 겁니다. 이제 군더더기 설명은 안 드리고, 요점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실례를 들어서 제가 이제 활용하는 법, 또 여기다 간단하게 써왔어요.
써왔기 때문에 이것도 집에서 읽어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서 한번 생각을 가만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오늘 좀 집중을 하셔야 돼요. 한 20분 정도는. 요거를 자기 거로 만드세요. 포인트만 잡으시면 돼요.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아, 맞네. 내가 평소에 하고 있던 거네. 그걸 갖다가 지금 우리가 증명하고 확신하는 그런 지금 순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 쭉 보시면 법화경 기본생각에 제법실상 십여시라고 하는 게 있다고 돼 있죠. 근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근본 불교의 삼법인의 재무상하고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인 개념을 통해서 늘 변하거든요. 근데 또 하나 추가 설명하면 제법무아도 거기 들어가요. 제가 그랬죠. 삼법인 말씀드릴 때 재무상은 시간적인 연기고 제법무아는 공간적인 연기라고. 그러니까 시간 공간이 우주의 진리잖아요. 영원한 시간, 영원한 공간이 우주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우주가 될 수 없죠. 한정적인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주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것만 생각하시고 우리가 그런 관점에 서서 이 시간 공간을 쓰면은.